안녕하세요. 움직이면서 공부하는 기능해부학 강의를 진행하게 될 쿄바디입니다. 오늘은 움직이면서 공부하는 기능해부학 마지막 파트인데요. 바로 종아리랑 발의 근육을 같이 공부해 보려 합니다. 그래서 강의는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요. 근육의 기시는 이 검은색 테이프, 근육의 정지는 이 파란색 테이프, 그리고 근육의 결은 빨간색 테이프로 표현을 할 거예요. 지나가는 관절에 대해서는 제가 구도로 말씀을 또 따로 드릴 거고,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테이프를 활용한 해서 강의를 진행해 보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이 강의를 보실 때 같이 공부할 수 있는 자료를 제가 만들었어요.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이 영상 하단에 있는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서 무료 자료 받아보시고 공부하시면 도움이 더 될 것 같네요. 그러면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저희가 첫 번째로 시작할 근육은 바로 장딴지 근입니다. 이 장딴지 근육은 영어로 gastrocnemius라고 불리고 기시는 이 넙다리뼈, 종아리니까 이 해골을 뒤집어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는 앞면이고요. 이거를 해골을 뒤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gastrocnemius의 기시는 femur에 붙어 있어요. 이 넙다리뼈에 붙어 있는데 이 넙다리뼈에 기시하고 있고, 이 정지가 약간 뭐랄까 매력 있는 친구예요. 왜냐면 이렇게 기시해서 정지를 할 때 아킬레스건 힘줄을 따라서 이 발꿈치 뒤쪽에 붙게 돼요. 그러면 제가 테이프로 표시를 해볼게요. 일단 여기도 기시하고 이렇게 넙다리뼈 뒤쪽에 기시를 해서 정지는 이렇게 근육이 가다가 아킬레스 힘줄을 만나서 발 뒤꿈치 보이시나요? 이 발 뒤꿈치에 이렇게 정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근육의 결을 이 빨간색 테이프로 표현을 하자면 이렇게. 사실 실질적으로는 근육이 여기까지 있고 아킬레스 힘줄을 초록색 선으로 표현해 볼게요. 이렇게 아킬레스 힘줄을 통해서 정지하게 됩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 발 뒤꿈치 뒷뼈에 아킬레스 힘줄을 따라 근육이 정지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장딴지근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장딴지 근육의 메인 기능은 뭘까요? 보시면 이 넙다리부터 기시하기 때문에 무릎 관절을 지나가는 걸 볼 수 있고 또 이렇게 발꿈치뼈에도 닿아 있어요. 그러면 얘가 가질 수 있는 움직임은 무릎을 굽히거나 그리고 이 기시가 정지를 당길 때 발바닥, 발 뒤꿈치가 이렇게 들어 올려지면서 발 바닥 굽힘, 이게 발이면, 이 손이 발이면 발바닥 굽힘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발바닥 굽힘. 그래서 무릎 굽힘과 발바닥 굽힘을 하는 친구가 이 장딴지근이에요. 근데 그 중에서도 메인 기능이 뭐냐? 그러면 발바닥 굽힘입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근육은 가자미 근육입니다. 가자미 근육은 영어로 soleus라고 불려요. Soleus는 어디에 기시하냐면 fibula, 여기 보이시는 이 상대적으로 두 다리뼈 중에서 얇아 보이는 요 친구가 fibula인데 fibula에도 기시하고 그렇게 fibula에 기시하다가 여기 tibia 정강뼈에도 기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지는 calcaneus, 이것도 발 뒤꿈치 쪽에 있는 친구인데 이 친구도 장딴지근처럼 아킬레스건을 지나 이 발 뒤꿈치에 정지를 합니다. 그러면 이거를 이제 테이프로 표시를 해볼게요. Fibula 위쪽 fibula에 붙고 또 tibia에도 기시하고 있습니다. Tibia에 기시하고 있는 게 꽤 면이 길어요. 그러면 그것 이렇게 짧게 표시하는 것보다는 더 길게 표시할게요. 기시가 이만큼 면적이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기시를 하고 정지는 이것도 아킬레스 힘줄을 지나니까 아킬레스 힘줄을 초록색 선으로 표시할게요. 아킬레스 힘줄을 지나 이렇게 아킬레스건이 있고 정지는 발 뒤꿈치뼈, 정확히는 calcaneus에 붙는데, 그래서 근육의 결을 표시하자면 이렇게 꽤 면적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근육의 결을 표시할 수 있어요. 근데 얘가 재밌는 점이 뭐냐면 장딴지근은 무릎 관절을 지나요. 그렇지만 이 soleus는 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시가 정지를 당기면 이렇게 발바닥 굽힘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지금 이 해골에서는 발바닥 굽힘이 잘 안 나오는데 이 기시가 정지를 당기면 발바닥이 이렇게 발바닥이 굽혀지는 거예요. 그래서 얘 메인 기능은 발바닥 굽힘이다. 다음으로 살펴볼 근육은 앞정강근입니다. 영어로는 tibialis anterior 이렇게 불립니다. 그래서 이 앞정강근은 말처럼 앞쪽에서 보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해골을 다시 앞쪽으로 바꿔놓겠습니다. 앞정강근의 기시는 tibia, 이 tibia의 기시를 해서 정지를 어디에 하고 있냐면은 첫 번째 metatarsal에 있고 또 하나 더 medial cuneiform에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발가락에도 이제 이게 정지가 닿는 건데요. 기시를 먼저 표현해 보자면 이 tibia에 기시를 해서 쭉 가서 정지를 이렇게 가서 이렇게 이쪽 발 안쪽 면에 다 있습니다. 이쪽에서 이제 기시해서 쭉 가서 이 발바닥 안쪽에 여기에 이제 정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근육의 결을 표현하자면 이렇게 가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앞 정강근은 표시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래서 이 앞 정강근의 메인 기능은 발등을 굽힐 수 있는 거, 이게 메인 기능이고요. 또 하나 있다면 안쪽으로 꺾일 수 있다는 거죠. 안쪽 번짐. 그래서 이렇게 앞 정강근 해봤습니다.
이제 뒤 정강근을 볼 건데 이 뒤 정강근은 tibialis posterior이라고 불립니다. 이 뒤 정강근은 마치 그 이름과 같이 뒤쪽에서 보면 좋거든요. 다시 해골을 뒤집어 보겠습니다. 일단 뒤 정강근의 기시는 tibia와 fibula 이 사이 있죠. 이 사이를 이렇게 지나가고 그 다음에 정지는 이 안쪽 발꿈치를 정지합니다. 얘도 정확히 말하자면 이 tibia와 fibula 사이에서 근육이 이렇게 가다가 힘줄을 타고 이 발 안쪽에 정지하고 있거든요. 표시해 볼게요. 그러니까 기시가 마치 요 면을 다 기시하는 것처럼 이렇게 기시하고 요 안쪽에서 또 fibula 안쪽에서 tibia 안쪽 그리고 fibula 안쪽에 이렇게 기시를 하고 정지는 발 안쪽인데 이 안쪽을 지나서 발바닥에 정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붙여줄게요. 자, 정지. 그러면 근육의 결을 표현하면 뒤쪽에서 이렇게 시작해서 뒤쪽에서 이렇게 시작을 해서 안쪽을 지나 발바닥에 붙어 있는 겁니다. 근육이 이렇게 지나서 발바닥에 이렇게 붙어 있어요. 뒤정강근은 그러면 기시가 정지를 당기면 어떻게 되겠어요? 발바닥이 굽어지겠죠. 이렇게 기시가 정지를 당기면 발바닥에 있는 거를 내리니까. 뒤정강근은 또 이렇게 여기서 기시해서 발바닥에 닿기 전에 발 안쪽을 경유해서 가잖아요. 그래서 얘가 안쪽으로 꺾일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안쪽으로 꺾이는 거예요. 그래서 안쪽 번짐도 됩니다. 그렇지만 메인 기능은 이 기시가 정지를 당기면 발바닥이 굽혀지는 거. 이게 메인 기능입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근육은 긴 종아리 근입니다. Peroneus longus 볼게요. Peroneus longus는 이 측면에서 볼 때 더 좋기 때문에 이 해골을 좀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긴 종아리근의 기시는 Fibula에 기시를 해서 쭉 내려가서 발바닥에 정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시를 표현하자면 여기가 기시고요. 그리고 정지는 이쪽, 기시는 이쪽, 정지는 이 발 옆, 발 측면을 쭉 따라서 안쪽에, 이렇게 안쪽에 발바닥 안쪽에 정지를 하고 있습니다. 발바닥 안쪽에. 그래서 근육의 결을 표현해 보자면 이렇게 기시를 했는데 쭉 내려오다가 이제 이렇게 발 바깥쪽을 지나서 발바닥에 정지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확인되겠죠? 그래서 봤을 때 이렇게 기시 쭉 fibula를 따라 쭉 기시해서 내려가다가 정지는 이 발 바깥쪽을 지나 발바닥에 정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긴 종아리 근은 어떤 움직임을 만들까요? 제일 메인으로 하는 기능이 바로 이 기시가 정지를 당기면 이렇게 바깥쪽으로 꺾이겠죠. 발이. 이게 딱 이렇게 꺾이니까 이쪽 발꿈치가 이렇게 꺾이면서 발바닥 가쪽 번짐, 바깥쪽 꺾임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긴 종아리 근육의 핵심 기능은 가쪽 번짐, 바깥쪽 꺾임이다. 다음으로 살펴볼 근육은 저희가 긴 종아리근 봤잖아요. 이제 짧은 종아리근 보겠습니다. 짧은 종아리근도 옆에서 볼 때 더 잘 볼 수 있고요. 기시는 fibula에 기시를 해서 정지는 이 발의 바깥쪽 면에 이제 정지를 하고 있습니다. 기시와 정지를 표현하자면 짧으니까 상대적으로 더 짧아요. fibula의 이쪽쯤에 붙어서 정지는 이렇게 발의 바깥쪽입니다. 발의 바깥쪽, 여기 요 옆 측면 쪽. 그래서 근육의 결을 표시하자면 이런 식으로 근육의 결이 표현이 됩니다. 그러면 이 짧은 종아리근도 이 기시가 정지를 당기면 이 발목에서 바깥쪽 꺾임이 일어나겠죠? 이렇게 바깥쪽이 이제 꺾이면서, 그래서 이 짧은 종아리근도 긴 종아리근과 마찬가지로 메인 핵심 기능이 바깥쪽 꺾임입니다. 그리고 발바닥 내재 근육도 저희가 살펴볼 건데요. 모든 근육을 다 살펴볼 수는 없을 것 같고 이 강의에서 제일 중요한 발의 핵심 3대 내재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지 벌림근, 새끼 벌림근, 짧은 발가락 굽힘근이 있는데요. 먼저 엄지 벌림근 볼게요. 엄지 벌림근의 기시와 정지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alcaneus, 바로 여기에 기시를 해서 여기에 기시해서 정지는 엄지발가락에 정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다리의 안쪽 면이거든요. 여기 calcaneus 그리고 엄지발가락. 그래서 근육의 결을 표시하자면 이런 식으로 근육이 정지하게 돼요. 그러면 엄지 벌림근은 이 이름에 다 힌트가 있어요. 말 그대로 기시가 정지를 당기면 엄지를 이렇게 벌릴 수 있겠죠. 이게 엄지 발가락이면 이렇게 벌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엄지 벌림근 찾아보았고, 두 번째로 살펴볼 근육은 새끼 벌림근입니다. 새끼 벌림근은 얘도 calcaneus에서 시작해서 이 새끼 발가락에 닿아 있어요. 그래서 이게 다리의 바깥면이거든요. calcaneus에 기시를 해서 정지는 새끼 발가락. 그럼 얘는 이름에 다 힌트가 있거든요. 이 근육의 결을 표시하면 이렇게 calcaneus의 기시에서 새끼발가락에, 그러면 기시가 정지를 당기면 어떻게 되겠어요? 새끼발가락이 이렇게 벌려지게 되는 겁니다. 새끼 벌림근. 그래서 이렇게 되고, 마지막으로 살펴볼 발의 핵심 3대 내재근의 마지막은 짧은 발가락 굽힘근입니다. 짧은 발가락 굽힘근의 기시는 calcaneus, 얘도 calcaneus에서 시작해서 엄지발가락을 제외한 모든 발가락에 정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발바닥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얘는 밑에 쪽 calcaneus에 이렇게 기시를 해서 엄지발가락을 제외한 발가락, 여기 이 나머지 새끼 발가락 포함 네 발가락에 이렇게 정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근육의 결을 보자면 이렇게 이렇게 기시해서 여기 이 발가락 하나하나에 다 있는 거예요. 일단 두 개로만 표시할게요. 그러니까 엄지발가락을 제외한 나머지 발가락에 다 정지하고 있고요. 그러면 할 수 있는 메인 기능이 뭐겠어요? 기시가 정지를 당기면 이 엄지를 제외한 네 발가락이 이렇게 굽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움직이면서 공부하는 기능해부학의 모든 파트가 마무리되었는데요. 제가 학교 수업에 기능해부학이 필요한 과목들이 많아서 다시 복습하고 싶어서 가장 중요한 근육들에 대해서 한번 움직이면서 공부해보면 재밌겠다 해서 만들어 보았는데 여러분에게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만드는 내내 연습도 되고 재미도 있고 해서 이 해골을 산 게 전혀 후회가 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도 공부 화이팅 하시고 이만 마치도록 할게요.